안녕하시네요. 태경입니다. 오늘 와타시가 해볼 것은요, 바로 자기소개입니다. 오! 예, 오바 떨어서 죄송하고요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이름. 아까도 말씀했다시피 태경입니다. 태경이고 김태경, 예. 성김, 바꿀태, 빛날경 이렇게 세 글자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엠비티아이. 엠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에스티피고요. 좀 이상하게 쳐다보긴 하는데 나쁘진 않습니다. 세 번째 혈액형은 부모님 닮아서 B형이고요. 이제 고향 같은 경우에는 부산이어서 영상 내에서 사투리를 많이 사용을 하나? 어쨌든 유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그다음 제가 말을 좀 버벅거리기 때문에 자막을 자주 달 겁니다. 자막에 대해서 폰트 같은 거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 다음 키 같은 경우에는 노코멘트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영상을 직접적으로 찍기 전에 한 가지 유의해 주실 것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, 제가 편집을 잘하는 편이 아닙니다. 영상 퀄이 좋을 것도 아니고 너무 나쁠 것도 뭐 없긴 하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끔만 <laughs> 만들 예정입니다. 아빠 계정이라서 제가 그렇게까지 막 왔다 갔다 하거나 하진 못하고요. 그냥 소소하게 즐겨줬으면 합니다. 그리고 취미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애니를 많이 보긴 합니다. 오타쿠라고 부르지 마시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조조의 기묘한 모험 진짜 너무 좋아하고요. 아라키 센세 사랑합니다. 뭐 이렇게 간단하게 첫 영상에서, 첫 영상은 아니지, 흑역사가 있으니까 어쨌든 자기소개 영상을 한번 써봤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로 다이스키네. 그럼 들어가십시오. 안녕.